뭐야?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이번 백앤아 타워의 하이라이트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야, 여기서 떨어지면 죽잖아요.
가가 백앤아가 아름미오!
백현! 에이, 백앤아가 만든 점프맵 이거 65만 명이나 했는데 이제 할 게 없어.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뚝딱뚝딱 백앤아!
아이, 뭐 뚝딱뚝딱 백앤아?
응.
오, 이번에 또 패치 하시나요, 개발자님?
당연하죠. 이 아발자만 믿으세요.
아, 아발자! 아, 하지만 저 이제 조금 눈이 높아져가지고 다 그냥 좀 깐깐하게 보는 거 아시죠?
응. 아, 당연하죠.
그럼 빨리 패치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선 이 쉼터가 있음으로써 우리 점프맵 끝난 것 같아. 이거 없애버려.
오!
그리고 우리 타워는 더 높아야 되는데 이게 너무 낮아.
야, 뭐 여기서 뭐 더 높을 게 뭐가 있어? 이제 뭐 지을 게 없는데.
<laughs> 아니야, 이 아발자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다고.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그럼 나 한번 들어가 봐도 돼?
그래, 들어와봐.
이걸 바꿀 수가 있다고? 와, 뭐야 이거? 야, 맵이 너무 너무 넓어가지고 이게 제가 내가 와!
딴딴딴! <laughs> 와, 이거 거의 시그니엘, 시그니엘.
완전 시그니엘인데 좀 <laughs> 너무 높아가지고 안 보여요.
<laughs> 그래?
와, 대단해, 대단해. 다 보여, 다 보여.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위로 쭉 올라갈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안 보여도 괜찮아.
오, 좋았어. 그럼 빨리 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어. 아, 오늘은 오빠가 조금 깨기 어려울 수도 있어.
뭐라고?
자.
좋아, 더 재밌어. 오히려 좋아. 우리 비엔나들은 다 점프맵을 엄청나게 잘하기 때문에.
맞아. 우리 비엔나들이 점프맵 엄청 많이 늘었더라.
아, 됐고 빨리 해주세요.
아, 이 아발자는 이게 수다를 떨면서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진짜 패치.
그래야지 일을 더 잘해요. 아, 이게 우리 점프맵인데 이런 레고 블록 점프맵이 없었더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 비엔나들이 그런 거 막 많이 요청하고 그랬어.
응. 맞아. 자, 이거는 국룰이지. 점프맵 하면 이 블록은 국룰이야. 이거 높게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오, 점프맵은 높게 올라가야지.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끝나냐? 아니야. 오빠를 통과 못 시키게 하려면 미로가 있어야지. 짜잔!
뭐 미로? 하, 내가 또 미로 뭐, 야, 로블록스에서 미로 뭐 그거 뭐 한 10초? 10초? 에휴, 다 깰 수 있어. 빨리 패치 주세요.
이거는 아름미로.
아름 미로?
아름미로 뚠뚠뚠. 아름미로가 진짜 어려운 거 알죠, 오빠?
어?
끝!
아, 끝! 오케이, 그럼 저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짜잔! 오, 뭐야, 진짜 뭐가 생겼어!
진짜 대박이지, 대박이지?
자, 나 올라간다. 그래, 점프맵은 이게 있어야지.
오! 딱 이거 색깔도 우리 딱 베개나야, 베개나.
그래, 백앤아 좋네. 오, 뭐야, 이거?
어서 오십시오.
우와.
여기는 아름미로.
우와, 이거 뭐야? 미로 왜 이렇게 커, 이거?
맞아. 이거 완전.
좀, 와, 여기 아니잖아!
<laughs> 오빠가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
뭐야, 이거? 잠깐만. 여기도 아니네? 잠깐만.
오.
여기도 아니네? 여기도 아니네?
아, 이거 시간이 없네, 시간이 이거.
뭐야 이거 어디야? 여긴가? 여기도 아닌데? 여기 어디야 이거?
100년 후. <laughs>
어디야?
오빠 아직도 탈출 못했어?
어이, 어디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어쩔 수 없지. 오빠, 아름이는 예쁘다. 크게 3번 말하면 내가 그냥 프리패스로 해줄게.
우리 비엔나들은 이런 거 엄청나게 잘하기 때문에 패치가 필요 없을 거지만
응. 응.
나는 못해.
응?
아름이는 못 이쁘다.
뭐?
아름이는 못 이쁘다. 못 이쁘다.
내가 속을 것 같아. 앞에 모자 빼고 다시 해.
그래 알겠어. 에이, 진짜 귀는 좋아가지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뭐 봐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오빠는 처음부터 그냥 틀렸어. 미로에 밑줘도 모르잖아.
진짜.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여기 이거 올라가서 가. 아, 아름 너무 착하다. 진짜 아발자. 아,
이제 다 깼는데.
뭐야, 다 깼어?
아깝다 진짜.
어?
아름한테 이쁘다고 안 해도 됐는데.
어, 뭐야? 그럼 어쩔 수 없지. 이거 아미로를 깨다니 굉장한데?
열받네. 아, 그러면은 빨리 다음 패치 주세요. 저 진짜 잘한다니까요.
아, 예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선 세이브를 이렇게 옮겨주고. 와, 근데 진짜 높긴 하다.
그래, 이제 엄청나게 높다니까. 이제 진짜 타워야.
오, 이제 진짜 타워라고 할 수 있어. 오늘 타워의 제목은 올라가는 백앤아.
올라가는 백앤아가 주제다? 오. 그래 봤자 뭐 그냥 금방 하지 뭐 이런.
뭐 금방 하지?
뭘 만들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기다려봐. 자, 올라갈 수 있는 공을 만들 거야.
공을 만들어?
이거 미로가 왜 자꾸 움직이는 거야?
아유, 아발자의 깊은 한숨이 보이는구만. 야, 뭐 맵 만들기가 쉬운 줄 알아?
아유. 그래, 맵 만들기 엄청 힘들어. 이거 아발자니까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하지만 우리 비엔나들이 너무 재밌게 해줘서 아발자 너무 뿌듯해.
아, 빨리 패치나 해주세요.
<laughs> 아, 우리 비엔나들한테 편지 써주고 있었는데 오빠 왜 끼어들어?
아, 진짜 빨리 그 다음 편 빨리 하고 싶어요.
알겠어, 기다려봐. 오빠 은근 점프맵을 너무 잘해가지고 좀 어렵게 만들 필요가 있어.
그래, 좀 어렵게 만들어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야, 더 올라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점프맵 백앤아 하면은 뭐야, 오빠? 그 기술 중에 뭐 생각나는 거 있어?
아름이 꿀밤 때리기.
아, 뭐야, 그게 무슨 기술이야! 오빠, 나 폭행하는 거잖아.
그게 아니면은 두두두두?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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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다 두두두를 너가 하겠다고?
아, 당연하지.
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알겠어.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가파른데 경사가. 이거 오빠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아, 당연하지.
우리 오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지?
장난하나.
그래, 그래. 나 오빠만 믿는다.
오케이.
그리고 내가 개발한 백두야. 이건 백두.
백두?
<laughs> 오빠 나 안 보이지?
백두가 뭐야 이거?
짜잔 짠 짜잔.
우와, 이거 오빠 깰 수 있나 진짜? 자, 완성됐습니다.
좋아, 나 바로 들어간다 그러면.
들어가세요.
자, 들어가 볼까? 오, 진짜 무슨 뭐 풍선공 같이 생겼어.
그래, 그거 좀 어려워 오빠. 이거 완전 가파로 위에 봐봐.
오, 뭐야 이거 진짜 해? 뭐야 이거?
<laughs> 떨어지면 끝이야.
잠깐, 잠깐. 이거 여기 왜 이렇게? 마우스가 막 휙휙 돌아가.
역시 여긴 쉽게 할 줄 알았어.
의자, 의자, 의자. 어이, 두두두잖아.
이거 내가 아름이가 개발한 100번 두두두두 해야 되는 거.
아이, 엄청 많네.
짱 많지.
자, 두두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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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야, 야,
아, 맞다. 저기다가 세이브하는 걸.
야, 저기다 세이브 해줘야지!
거기서부터 오빠 올라와.
아, 뭐 올라와야.
<laughs> 오, 그래도 이걸 깨다니.
오. 와, 근데 저기서 두두두 하니까 와, 스릴이 엄청난데?
그치?
오.
와,
와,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태초야.
이거 떨어져도 잘 죽어야 돼. 여기 과자집에서 떨어지면은 살 수 있어.
그러네. 와.
아, 오빠가 여기까지 깨다니. 아, 기분 나빠.
하, 이 정도는 뭐 백안아 백현이라면 가능합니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뭐 이제 야, 이만큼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데 뭐 더 할 게 있어?
당연하지, 오빠. 지금 쌓이고 쌓였어.
쌓이고 쌓였다고? 와, 콘텐츠 완전 부자네.
오! 당연하지. 자, 이름하여 내가 만든 블럭. 이 우리 비엔나들이 백앤아 블럭을 좋아하더라고.
오, 백앤아 블럭을 좋아한다고?
우리 이거 백앤아 이거 캐릭터. 이거 엄청 좋아하더라고.
오오오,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이걸 하나 더 만들어 왔어.
어어어. 오,
자, 이름하여 그랜절 백앤아.
그랜절 백앤아?
<laughs> 이거 비엔나들한테 고마운 마음을 여기다가 심은 거예요.
아, 우리 비엔나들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다!
두두두를 넘고 백앤아 그랜절 딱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예, 나는 그냥 백앤아 점프맵 고수가 되는 거지.
오! 근데 이거 그랜절 백앤아한테 도달하려면 조금 힘들어.
그렇다고?
이거 내가 이거를 가려면은 거꾸로 가야 돼, 거꾸로.
거꾸로?
와, 이거 거의 승천인데? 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뭐야, 뭐 아예 그냥 뭐 천국 보내려고 하는 거야, 뭐야?
<laughs> <laughs> 아니야, 천국이라니. 더 재밌어지는, 더 높아지는 백앤아한테 가는 거야.
응?
자. 오, 완벽해, 완벽해. 와, 이제 진짜 좀 점프맵 같다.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하고 싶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금방 해요.
네.
자, 됐다.
와, 들어갑니다, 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와, 뭐야, 이게 바로 그랜절 백앤아?
오! <laughs>
뭐야, 이거.
잠깐!
왜?
거기 지나갈 때는 우리 비엔나들한테 편지 쓰면서 올라가야 돼.
비엔나들아, 나 백현이야. 너희들이 자꾸 패치 없냐고 그럴 때마다 아름이는 머리가 계속 빠지고 있어. 정말 고마워. 앞으로 아름이 대머리 만들어줘. 사랑해. 좋았어.
<laughs>
자, 좋았어. 이거 꽈배기 올라가면서.
응.
오, 야, 엄청 높아.
오. 오, 우와!
야, 이거.
숨 쉬어져. 무슨 소리야.
숨이 안 쉬어져.
아, 근데, 아, 이거 경사가 엄청 높았는데 이걸 성공하네?
당연하지. 이 정도는 그냥 하지. 아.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여기, 와, 여기 아래에서 보니까 뭐 다 보여.
우와, 여기 view 진짜 좋다.
와, 오늘 이렇게 백앤아 점프맵을 만들어준 우리 아름이 수고했어.
무슨 소리야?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안 끝났다고?
어, 더 높이 올라가야 돼.
더 높이?
<laughs> 어.
그래, 만들어봐.
그래, 좋았어. 기다려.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이제부터 진짜 재밌어.
그래.
이게 하이라이트가 있거든, 이번에.
하이라이트가 있어?
근데 그 하이라이트를 하려면 더 올라가야 돼.
어? 아니, 뭐야.
짜잔.
이제 아래 그림자가 안 보여. <laughs> 너무 높이 올라가지고.
<laughs> 그러게. 우리 비엔나들이 이 블럭을 더 좋아했으니까 이번에는 지그재그 권법으로 여기다가 세워줄 거야.
요즘 애들은 권법 같은 말 잘 안 쓸 텐데.
아, 무슨 소리야!
진짜 아름이 옛날 사람이네.
다 써! 무슨 소리야! 옛날 사람이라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제 하이라이트 갑니다. 오빠는 안 보이지만 우리 비엔나들은 보이는 하이라이트. 두둔 두둔둔둔둔둔둔둔 짜잔.
어? 뭐야? 뭐지? 뭘 준비하고 있는 거야?
우와!
뭐야?
와, 오빠 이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랄지도 몰라.
깜짝 놀란다고?
하고 여기서 또 하이라이트가 과녁! 과녁이 있어, 이번에는.
오오오오오.
과녁에 떨어져야 돼.
떨어진다고?
오!
지금 상상이 안 돼.
상상이 안 가지. 그래, 듣기로는 그럴 수 있어. 좋았어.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자, 완성!
완성했어. 나 들어간다 그러면은. 뭐야 이거?
<laughs> 대박이지?
뭐야 이거 저거? 뭐지?
올라가기 전까지 몰라.
어? 간다.
이거 지그재그도 쉽지 않아.
오, 이제 뭐 여기서 떨어지면 아예 태초야.
손이 부들부들 떨리지?
와, 진짜 부들부들 떨린다 이거. 오, 자자자자, 이렇게.
자.
오, 뭐야 이거?
오, 이름하여 엘리베이터.
뭐야, 엘리베이터?
거기 꼭 줄 서서 가야 돼, 우리 비엔나들 여기.
아, 그러네. 여기 잘 지켜야겠네. 이거 그럼 누르면은?
올라가.
오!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올라가, 오빠!
아, 뭐야 이거!
뭐야, 왜 그래, 오빠!
야, 버그 있잖아!
버그 있다고? 무슨 버그?
여기 무슨 뭐, 이거 있는데?
뭐?
이것 때문에 안 올라가죠?
이것 때문에 안 올라가진다고? 이거 뭐야?
버그 고쳐주세요!
아, 이게 이런 버그는 처음 보는데? 이게 뭐지?
아, 진짜 버그 진짜 많네.
이 버그가 많다고?
이게 안 움직이잖아요, 이거!
응? <laughs> 뭐 버그? 그 있을 수도 있지. 자, 패치 끝났습니다.
아, 패치 끝난 거 확실해요? 저 갑니다 그러면.
아직 적응 안 했어.
아, 뭐예요? 그럼 패치 끝난 게 아니네.
나 혼자 패치 끝났다는 뜻이었어.
뭐 또 우르르르. 우와. 와, 무너진다.
아, 저거 내가 준비한
이벤트.
이벤트요.
와, 멋있다. 완전 그냥 쑥대밭이 됐어.
예, 당연하지. 자, 끝났습니다. 오세요.
네, 들어가 볼게요.
예, 예.
오, 자, 들어가 볼게요.
대박이지? 어.
자, 똑딱.
오!
오! 이제 위로 올라가는구만.
아, 다행이다. 이번에 나 안 움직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재밌다, 이거.
그치, 그치, 그치?
짱인데?
다 올라갔어?
아니, 왜 이렇게 느려요, 근데?
<laughs> 원래, 오빠, 원래 집에 갈 때도 엘리베이터가 늦는 그런 느낌이야.
아, 그렇다고요? 진짜, 다 왔다, 다.
자. 안 돼! 오빠, 잠깐만!
왜?
아, 뭐 하나를 빼먹었어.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저 뭐지? 저 빨간색 저거?
아, 기다려, 기다려, 오빠.
<laughs> 하늘에 떠 있는데.
기다려, 기다려. 눈 감고 있어, 오빠.
아, 뭐야?
빨리.
눈 감고 있으라고?
제일 중요한 게 사라졌어. 여기 이게 없으면 이거는 닭 없는 삼계탕이야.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오세요.
자, 저 다 됐나요? 뭐야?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번 백앤아 타워의 하이라이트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야, 여기 떨어지면 죽잖아요.
아, 아니야. 여기 내가 텔레포트를 심어놨어.
저기다 점프하라고요?
여기까지 점프하면 새로운 곳으로 텔레포트가 된단 말이지.
저게 점프가 된다고?
당연하지, 돼. 빨리 해봐.
그래? 내 점프 이렇게 높았나?
응.
야, 뭐야!
아, 뭐야, 오빠. 저기까지 왜 점프를 못해?
야, 훨씬, 훨씬 아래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아, 그렇다고?
어.
아, 정말. 에휴, 저거 점프력도 안 되면서. 응.
아니, 저렇게 점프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자, 패치 완료!
좋았어. 다시 들어갑니다.
뭐야?
저기 있다고?
<laughs> 보이지?
저거 뭐야? 저거 된다고?
돼. 안 되는 거 없어.
간다!
아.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오! 우와!
뭐야?
뭐요?
안 되잖아요, 이거!
아, 안 된다고? 그럴 리 없어!
아, 빨리 고쳐주세요.
아, 다시 했어. 이제 될 거야.
이제 된다고요? 와, 이게 너무 아래여가지고, 와, 이게 한참 좀 기다려야 되네.
응. <laughs> 그냥 감으로 찍어, 오빠.
간다.
어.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아, 오빠!
아,
아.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와, 오빠!
아하!
와, 이거 쉽지 않은데?
뭐야 이거?
아주 짜릿하군. 오빠가 저렇게 죽다니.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어때, 오빠?
안 되잖아요.
했어? 안 된다고?
아, 이거 빨리 고쳐 놓으세요.
아, 알겠어.
우리 비엔나들이 할 때는 무조건 패치가 돼야 돼요.
아, 알겠어. 제가 다 고쳐놓겠습니다. 자, 저렇게 가면은 여기로 올라온다는 사실. 짜잔.
저기로 올라온다고?
아름이의 이번 패치 여기까지.
오, 그럼 여기다가도 그거 옛날에 그거 뭐야, 많이 놀 수 있는 거 많이 만들어주세요.
어, 알겠어. 놀 수 있는 곳 완성!
와, 좋아. 더 재밌어진 백앤아 점프맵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엄청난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